오늘은 마늘을 듬뿍 넣은 베이컨 팽이버섯 볶음을 만들어 볼까요? 먼저 팽이버섯을 살짝 씻어서 밑단을 잘라줍니다. 참고로 영상에서 쓰인 팽이버섯은 두 봉지 정도 되는 양입니다. 베이컨의 느끼함을 잡고 칼칼하게 먹으려고 청양고추 2개를 잘게 썰어줬습니다. 대파는 안 넣어도 그만이지만 있으면 잘게 썰어주세요. 팽이버섯은 먹기 좋게 적당히 미리 나눠주세요. 그렇게 해두면 볶을 때 편하더라고요. 베이컨 한 팩을 0.5에서 1cm 간격으로 잘라줍니다. 영상에선 3팩을 사용했는데 1인 기준으로 팽이버섯 한두 봉지와 베이컨은 한 팩이 적당합니다. 그 이유는 뒤에서 말씀드릴게요. 오늘의 키포인트는 마늘인데요. 다진 마늘을 넣어도 되지만 편 썰어서 바짝 구워주기로 했어요. 약불이나 중불에다 놓고 버터 한 조각과 마늘을 넣고 버터 갈릭을 만들어줍니다. 노릇노릇해지기 시작하면 그때 베이컨을 넣어서 같이 볶아주세요. 후추를 조금 넣고 마늘이 약간 탄 것 같을 때 팽이버섯과 청양고추를 넣고 볶아줍니다. 이 요리의 키포인트는 두 가지인데요. 첫 번째는 마늘이고요. 두 번째는 베이컨을 적당히 넣는 것입니다. 보통 한 팩에 4-5쪽 들어있는데 1인 기준 한 팩이면 충분합니다. 많이 드시고 싶으면 차라리 팽이버섯을 한 봉지 더 사세요. 왜냐면 베이컨 자체가 많이 짭니다. 팽이버섯을 넣고 볶으면 물이 나와서 베이컨과 잘 어우러지면서 짠맛이 없어지더라고요. 그런데 베이컨이 많으면 밸런스가 좀 안 맞는 것 같았어요. 한 팩으로도 충분합니다. 베이컨 때문에 간은 하실 필요는 없지만 드셔보시고 너무 싱거우시면 소금이나 굴소스 조금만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이번 요리는 정말 쉽고 재료비도 저렴해서 좋았어요. 1인 기준으로 5, 6천 원이면 만들 수 있을 겁니다. 베이컨은 유통기한 때문에 세일을 자주 하더라고요. 저는 3팩짜리 샀는데 세일해서 6,000원대에 구입했어요. 그래서 3팩 다 넣은 거였는데 먹으면서 팽이버섯이랑 마늘을 더 넣을 걸 그랬다 싶었어요. 그 두 개가 베이컨보다 맛있었거든요. 팽이버섯은 식감이 참 좋은 것 같아요. 대파와 통깨는 볶을 때 넣으셔도 되고 저처럼 마지막에 뿌려서 마무리해 주셔도 됩니다. 접시에 담으니까 확실히 베이컨이 많았네요. 하지만 맛있었어요. 막걸리 한 잔과 반주를 하니까 기가 막혔습니다. 오늘도 전 이렇게 한 끼를 성공했습니다. 지금까지 루크의 한 끼 식탁이었습니다. 또 놀러오세요.